자, 오늘은 일차 방정식의 활용, 일의 양에 관한 문제에 대해서 같이 한번 풀어보자. 너네 일의 양에 관한 문제가 약간 어렵잖아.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 전체 양을 일로 잡는 것을 하지 않아서 그래. 전체 양을 일로 놓으면 이게 일이 완성되는 거야. 그러면 아버지 혼자 하면 십 일이 걸린다 이런 표현은 십 일이 걸리니까 십분의 일로 놓으면 되겠지. 십분의 일만큼 하루에 일을 하는 거야. 그런데 이 일을 아버지 혼자서 사 일 동안 했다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곱하기 사를 하면 되지. 그러니까 이것은 사 일 동안 아버지가 한 일의 양이 되고, 그 다음 아들은 이십오 일이 걸린대. 하루 동안 이십오분의 일만큼 일을 하는 거니까 이십오분의 일로 쓸 수가 있다. 근데 아들이 혼자 한 날은 며칠인가 라고 물어봤으니까 그거를 x로 잡는 거지. 자, 정리하면 아버지는 십분의 일씩 일을 하시는데 사 일 동안 한 거 더하기 아들은 이십오 일 걸리니까 하루에 이십오분의 일의 양을 하니까 그거를 며칠 동안 하면 일이 완성되겠는가, 이렇게 식을 놓고 풀면 되겠다. 자, 이제 계산하면은 얘는 이제 오분의 이니까 이렇게 써주고 전체적으로 이십오를 곱해서 풀자. 이십오를 곱하면, 자, 이렇게 하면 얘는 오, 오, 이, 십 더하기 x는 이십오, x는 십오. 자, 답을 구했지. x는 뭐야? 아들이 혼자서 일을 한 날수.